이어서 ISB 배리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ISB는요, Instruction Synchronization Barrier의 약자예요. 자, ISB 배리어와 관련된 그 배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어셈블리 명령어를 내부 Arm core에서 실행을 할 때는 사실 명령어가 line by line, 한 줄 한 줄씩 처리가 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개의 명령어를 병렬로 처리하는 기법을 사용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 개의 명령어를 병렬로 읽어서 처리하는 기법을 파이프라인이라고 하죠. 그런데 명령어의 순서를 바꿔서 Arm core 내부에서 명령어의 순서를 바꿔서 실행하게 되면은 프로그래머가 입력한 코드가 의도대로 실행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은 조건에서 ISB 배리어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ISB는 Instruction Synchronization Barrier의 약자로 명령어의 실행 순서를 보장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배리어입니다. 이번에는 ISB 배리어의 사용 예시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왼쪽에 있는 코드에서 세 번째 줄 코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세 번째 줄은 OP 코드로 MSR이라는 명령어가 있죠. 이 MSR이라는 명령어는 시스템 레지스터에 있는 값을 설정하는 명령어예요. 그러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ttbr0 underbar el1 레지스터가 있죠. 이 레지스터에 x1 레지스터가 지니고 있는 값을 쓰는 동작이죠. TTBR0 레지스터는 그 user 공간에서 실행이 되는 그 코드가 실행이 될 때 그 가상 주소를 물리 주소로 변환할 때의 엔트리 주소, 그 페이지 테이블의 엔트리 주소를 바꾸는, 엔트리 주소를 저장하는 시스템 레지스터가 요 레지스터예요. 그런데 요 명령을 실행하게 되면은 x1 레지스터가 지니고 있는 그 주소로 페이지 테이블 엔트리 주소가 바뀌게 돼요. 그런데 이와 같이 시스템 레지스터를 설정하는 어셈블리 명령어를 실행하시게 되면은 반드시 instruction barrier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요 세 번째 줄에 있는 명령을 실행하고 난 다음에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에 있는 명령어가 실행이 될 것이다 라고 대부분의 개발자 분들은 생각하실 텐데, 그런데 ARM 프로세서 내부에는 파이프라인이라는 기법을 사용해서 요 세 번째 줄에 있는 명령어가 실행되기 되고 나서 네 번째 줄을 실행하는 게 아니라 여러 수십 개의 명령어를 병렬로 fetch해서 이를 처리를 해요. 이를 파이프라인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요 설정이 끝난 다음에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에 있는 명령어가 실행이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세 번째 줄 아래에 있는 여러 명령어가 이미 파이프라인에 올라와서 처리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TTBR 0 underbar EL1 레지스터 같은 경우는 가상 주소를 물리주소로 바꿀 때의 설정을 바꾸는 명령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페이지 테이블 엔트리 주소를 바꾸는 명령어가 이 명령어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TTBR 0 EL1 레지스터는 유저 공간에 있는 뭐 리눅스 시스템 프로그래밍과 관련된 코드가 실행이 될 때 가상 주소를 물리 주소로 바꾸는 바꿀 때에 어떤 기준점이 있죠. 그 페이지 테이블의 베이스 주소를 TTBR 0 EL1 레지스터가 지니고 있는데, 근데 네 번째 줄과 다섯 번째 줄 이후에는 명령어 있죠. 이 명령어 같은 경우는 요 TTBR 0 EL1 레지스터가 세팅되기 이전의 엔트리 정보 있죠. 그 기준으로 이미 파이프라인 내부에서 처리가 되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네 번째 줄 같은 경우는 요 MSR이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TTBR 0 EL1 레지스터의 값이 세팅이 되기 이전에 기준으로 메모리 액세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전에 페이지 테이블 엔트리 주소로 가상 주소를 물리 주소로 변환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page fault가 유발이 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시스템 레지스터의 속성을 변경할 때는 ISB 배리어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 ISB 배리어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요 ISB 배리어 이후에 있는 명령어 있죠. 이 명령어 같은 경우는 파이프라인에서 이미 fetch를 해서 로딩을 해서 처리를 하고 있는데 이와 같은 처리를 다 디폴트로 flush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flush라는 의미가 뭐냐면 그 fetch한 명령어를 내리고 다시 로딩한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중요한 시스템 설정을 하는 MSR 명령어를 통해서 주요 시스템 레지스터를 설정하실 때는 반드시 ISB 명령어를 사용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리눅스 커널이나 혹은 Xen 하이퍼바이저에서 여러 시스템 레지스터를 설정하는 어셈블리 명령어를 보시게 되면은 ISB 명령어가 사용이 된 패턴을 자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ISB 배리어는 명령어의 실행수를 보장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배리어이고요. 그리고 ISB 배리어는 이와 같이 시스템 레지스터를 설정할 때 꼭 사용해야 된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ISB 배리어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